제가 질문을 많이 받는 게 하나 있는데 계속 외면을 한 것 같아서 영어를 어떻게 해야 느는지, 제가 이 질문을 예전에도 한 몇 분이 좀 주신 것 같은데 저 그동안 이걸 제가 이렇게 답변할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영어를 이렇게 할 줄은 알지 이렇게 가르칠 만한 그런 스킬이나 이런 거는 좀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사람들이 왜 영어를 못할까 하고 좀 이렇게 유튜브 영상 이런 걸 좀 찾아보기도 했는데 정말 좋은 자료들이 많아요. 많아서 여기 나온 자료들이 진짜 주옥 같은 말이 많은데 제가 여기 나오신 이 영어 도사님들 사이에 껴가지고 제가 영어를 어떻게 해라 이렇게 왈가왈부할 수준은 아닌 것 같아서 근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하나는 있어요. 제가 이 영상들을 제가 쭉 봤지만 저는 핵심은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걸 사실 한국에 있을 땐 몰랐는데 캐나다에 이민을 와서 깨달은 건데, 이 핵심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합니다. 그냥 사람들이 공부를 잘 안 해요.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라고 생각은 하고 마음은 먹는데 실천은 안 해요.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저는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캐나다에 이민을 가려고 결정을 하고 준비를 한 1년 했는데, 제가 이 처음에 이제 준비를 하기 시작하면서 해외 가면 현지에서 도대체 취업 어떻게 해야 되고 영어는 어떻게 이렇게 해결을 해야 되고 정말 압도가 많이 됐어요. 그때 당시 이제 미리 와서 정착을 해서 취업을 해서 영주권도 받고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정말 위대해 보였어요. 저는 그때. 그래서 막 이런 카페나 이런 데다가 글도 많이 쓰고 질문도 많이 하고. 근데 이 캐나다에 계시는 이 이민 선배님들이 대부분이 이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 캐나다에서 취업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니다, 이 한국인들한테. 왜냐면 원어민을 쓰는 백인들이랑 싸워서 경쟁을 해야 된다. 근데 네가 되겠냐? 영어가 그렇게 쉽게 늘 것 같냐? 내가 이민 와서 영어 20년 했는데 안 늘더라. 기술 없이 오면 이 현지 회사에 취업하는 건 불가능하고 화이트 칼라로 그런 건 더더욱 안 된다. 그냥 한국인들 할 수 있는 거는 여기서 김밥 말고 스시 말고 접시 닦는 거 말고는 딱히 없다. 아니면 기술직으로 일을 하든가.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심지어 유학원에서도 많이 듣고. 그래서 굉장히 쫄았고 압도가 많이 됐죠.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서론이 좀 길었는데, 이 프리토킹하는 흑인들, 백인들, 제 부하 직원들도 다 있어요. 제가 이 사람들한테 일을 시키는 입장입니다. 제가 뭘 대단한 걸 했을까요? 아니에요. 그냥 퇴근하고 집에서 1시간 업무 한 번 더 보고, 그리고 영어 공부 하루에 1시간이나 2시간 이 정도 했어요. 그냥 책 보고. 대신 어떻게 했냐면 매일 했어요. 매일 거의. 제가 여기 살면서 이제 캐나다에서 10년, 20년, 30년 이 사시는 이 한인들을 정말 많이 봤는데 영어 못하는 사람들이 수십 트럭입니다. 수십 트럭. 그들의 주장은 뭐냐면 여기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영어가 안 는다예요. 제가 이때 인생에서 중요한 두 가지를 깨달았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냥 사람들이 공부를 잘 안 해요. 목표가 있어도 잘 안 합니다. 아무리 뭐 워라밸 좋은 나라가 여기 와가지고 시간이 남아 돌고 이 사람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아, 캐나다 겁나 심심한 나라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심심한 시간 동안 공부를 안 해요. 아무리 이렇게 좋은 유튜브 자료들 뭐 이거 많으면 뭐해. 이런 유튜브 자료들, 좋은 자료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사람들에게는 여기에 상응하는 핑계들이 곱하기 10으로 많아져요. 이렇게 좋은 자료들이 있는데도 공부를 안 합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시죠? 요즘 유튜브가 저는 왜 잘 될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뭐 이런 요리나 아니면은 심지어 저는 전자기타나 베이스기타 이런 것도 치는 걸 또 좋아해서 이렇게 자료 같은 걸 찾아보는데 이 레스토랑 이런 데서 레시피, 이런 영업 기밀, 이 업계의 비밀들 이런 걸 다 까서 오픈을 하고 수백 수천 명이 나와서 본인의 스킬 이런 걸 다 까요. 다 알려줍니다. 이런 걸 오픈을 하면 이런 업계가 망할까요? 절대 안 망해요. 왜냐면 아무리 이런 걸 오픈을 해도 사람들이 안 해요, 잘. 이런 영업 기밀을 말해도 레스토랑 차려서 똑같이 따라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두 번째로 깨달은 거는 사람들이 너무 열심히 하려고 그래요. 열심히. 좀 목표를 과하게 잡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저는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하기만 하세요. 하기만. 하기만 해도 꾸준히만 하면 여러분들 실력 그냥 엄청 올라가 있어요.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아예 안 합니다. 그냥 자꾸 열심히 하려고 그러니까 지치고 재미없어지고 그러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하기만 하시면 되는데 대신 안 한다. 안 하면 그 후진기어예요. 왜냐면 세월이 갈수록 이런 좋은 자료들이 많아지고 사람들이 이 자료들을 활용을 해서 다 조금씩 조금씩 수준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향 평준화가 돼요. 사람들이. 영어를 안 하는 사람, 하는 사람, 열심히 하는 사람 모두 다 이렇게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레벨이. 그런데 여기서 이런 좋은 자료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안 한다면 그건 여러분은 후진 기어를 키고 뒤로 가는 겁니다. 하긴 하셔야 돼요. 더 빨리 도태돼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대신 열심히 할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부담 갖지도 마세요. 그냥 하기만 하셔도 뭐 상위 1%까지는 아니어도 한 10% 안에는 충분히 들 수 있어요. 그 정도만 돼도 여러분 인생의 퀄리티가 이렇게 올라가요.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 꼭 이렇게 댓글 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이런 댓글 너무 많이 있는데 아니 왜 캐나다까지 와서 이렇게 왜 이렇게 빡세게 노력을 하세요? 여유 부리는 거 아니에요? 저 이렇게 빡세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인데 제가 악플 달리는 걸 그렇게 화가 안 나는데 저는 이런 글을 볼 때마다 진짜 제일 빡쳐요. 속이 막 부글부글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할 뿐이에요. 할 뿐. 저는 그냥 매일 밤 잘 때 딱 이제 누워가지고 침대에서 불 다 끄고 눈을 딱 감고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았나? 제가 한번 저 자신한테 물어봐요. 근데 열심히 산 날이 거의 없어요, 저는. 오늘 아 정말 빡세게 오늘 열심히 했구나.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저는 그냥 만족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하, 내가 게으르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뭐 stay hungry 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하기만 하세요. 그래도 영어가 늘 거예요. 하루에 꾸준히 조금씩만 하시면 느니까 뭐 이렇게 막 대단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하루에 한 시간만 해보세요. 한 시간만. 효율 좀 떨어져도 돼요. 이거 아무리 이 좋은 영상 보고 내가 듣기 효율을 올리는 법, 뭐 더 이렇게 하면 더 빨리 영어가 늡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하시기만. 이런 걸 보고 뭐 효율 올리려고 더 공부법을 더 익혀서 스킬을 더 좋은 스킬, 대단한 스킬을 익혀가지고 더 효율을 올리면 좋겠지만 이런 좋은 효율을 올려가지고 공부하다 말 거면 그냥 효율 없이 그냥 꾸준히 1년, 2년, 3년 하는 사람보다 실력 차이 갭은 훨씬 벌어지니까 그냥 하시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